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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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통! 이쿠!
콩퍼니.
오늘도 평화로운 롤토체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스타트는 여는 먹으랬어.
누가?
내가 찾은 채널.
첫 번째 선발자로 나왔지만 조합템이 정손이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다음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마찬가지로 패스합니다. 니코의 도움이 있으니 선발자로 과학이 나오면 좋겠지만 어림도 없는 창잡이 등장. 아쉽지만 사야겠습니다. 가볍게 승리해주고 연말 선물로 귀감 세트가 나왔습니다. 초반 귀감 명사수는 마치 국밥과 같기 때문에 승리해줍니다.
든든하게
만남의 광장에 모인 꼬꼬마 친구들, 딜은 충분하니 방어템을 챙겨줍니다.
Holy shit!
양념반 자르반이 이성이 되는 최고의 시나리오, 질래야 질 수가 없는 스쿼드.
이겼다 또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콩퍼니.
첫 번째 클립 돌거북에선 벨트가 나왔습니다.
이건 무조건 태블망이야. 옛다.
다음 상대는 삼 대 오백은 칠 것 같은 어깨 형님들입니다.
가자! 짜릿해.
다음 전투도 가볍게 이겨주고 공동 일 등 하던 친구도 연승이 끊겼습니다.
아, 기모디.
그렇게 불타오르며 초밥집으로 간 쏙멸치. 사순이라 원하는 템이 없었지만 신짜장을 챙겨서 이성을 만듭니다.
너흰 다 죽었다 쉬냐?
근본템을 가지고 있는 카타리나와의 대결.
니 치발로마.
삼 라운드의 마지막 전투, 상대는 연승이 끊겨 빡친 이 등입니다.
너의 연승 깨부순다. 허접이네.
케넨 이성과 케르베로스의 만남에서 캐캐묵은 아이템 네 개가 나왔습니다. 현재 십 연승인 상황, 무패 우승을 꿈꾸며 신차장에게 템을 넣어주고 패배합니다.
콩퍼니.
벌써부터 첫 번째 탈락자가 발생했습니다. 니값 오지게 하는 친구를 뒤로한 채 가장 비싼 기물을 챙겨줍니다.
돈이 최고야.
다음 상대는 같은 명사수의 대결.
폭탄 데마시아!
사 다시 육 라운드의 팔렙, 남은 골드 오십 원, 체력도 여유가 있으니 구 레벨에서 선발자를 찾아야겠습니다.
그래, 못 가게 두자.
오늘의 치킨 볼케이노 등장. 마지막 조합템으로 나온 것은
비바라기.
최애템이 나와 기분이가 좋은 신짜장.
기분 좋아.
바로 풀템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대똥꼬쇼를 보게 됩니다.
콩퍼니.
오늘의 주인공 빡빡이 등장. 하지만 지금은 신짜장이 주력 딜러기 때문에 완제품 초밥집에 모인 꼬꼬마 친구들. 어느덧 체력은 사십칠이 되어 박빙이 된 상황. 수은을 먹고 싶었지만 그마저도 뺏깁니다.
어느 것을 고를까요? 너로 정했다.
대망의 구 레벨 도착. 드디어 빡빡이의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오. 내가 해결하겠소.
이크! 빅!
뭐야, 병신인가?
이번엔 제대로 보여주겠어. 간다. 야! 이쿠! 어이쿠! 으아!
나만 믿어라 쉬냐.
잠깐 쉬어가는 골렘 라운드. 제 역할을 다한 창잡이는 보내주고 value deck의 담당 일진 수학의 요네한테 템을 건네줍니다. 이제는 오코 선받자를 찾아야 합니다.
돌리고 돌리고 너니?
두 번 만에 신천지 선받자 등장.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사줍니다. 다음 상대는 육행운덱.
우리 다 함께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의 힘으로 승리하고 빡빡이가 하나 더 나왔으니 신짜장도 팔아주고 니코를 사용해 이성까지 만들어줍니다. 나무정령 친구들과의 전투. 핵주먹으로 눈을 잡고 버그로 마오카이 잡고 이즈 날려보내고 삼성 베이가까지 없앴으니
내 사전에 항복이란 없다.
야, 숨 쉬어, 숨.
순방은 확정된 상황. 확실한 일 등을 위해 요네를 위한 수은을 챙겨줍니다. 활잡이 이성, 꽃뱀과 핑크소녀까지 이성이 됐습니다.
전국의 롤토체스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신성팀과 결투가팀의 친선 축구 경기가 시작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빡빡이 선수 침투하기 시작하는데요. 아, 그대로 크로스! 골대 앞 일 대일 상황 슛! 골! 역시 날강두급의 결정력으로 팀의 승리를 기여합니다. 콩퍼니.
또다시 만난 나무정령 친구들, 이번에 복수를 해야겠습니다.
들어와.
잘가라. Adiós.
마지막 그립 전령에서 또 하나의 니코가 나왔습니다. 빡빡이 삼성을 위한
Reroll time.
마지막 일 대일 상대는 수학의 동생 과학입니다.
역시 야스오.
망설임은 없다.
이구요이.
그렇게 빡빡이는 절에 들어가 사쿠란보에 한동안 빠져 살았답니다.